근데 관수작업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관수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. 관수 때문에 나무가 죽고 살고, 여기 남자분들 군대 갔다 오셨지만 또 주목 같은 거 구-, 저 기념식도 많이 하죠. 근데 죽는 이유가 집에 화분들 많이 계시죠. 근데 잘 안 되죠. 왜냐하면 물을 제대로, 제대로 물 관리를 못해서 그렇습니다. 물은 규칙적으로 주든가, 화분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. 여름철에 베란다 온도가 뭐 많이 올라가면 사십 도 이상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 근데 물을 하루, 뭐 하루 물 준다고 해서 걔가 이, 삼 일 물 안 주면 나무 이파리 그냥 다 처집니다, 바로. 어떨 때는 생각나면 맨날 물 주고, 어떨 때 생각 안 나면 물 뭐 그냥 방치하고. 똑같습니다. 기념육수 해놓은 거 누가 지나가다 보기 야, 나무가 좀 이상하다? 그럼 또 물 주죠. <laughs> 규칙적으로 줘야 되고요.